354번은 두 원 C1, C2의 관계에 설명이 되어 있죠. 만나는 점이 AB고 그리고 중심을 통과하는 두 원의 중심을 통과하는 직선의 방정식이 주어졌고 그리고 선분 AB 위에 중심 C1이 있죠. 그러면 그때 원 두 개의 넓이 C1 원의 넓이와 C2 원의 넓이의 합. 그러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이게 중심이죠. 그리고 A점이 1, A 그리고 B점이 3, B 만나는 지점이, 그리고 이 직선과 AB 직선은 수직이기 때문에 기울기가 여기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마이너스 2분의 1이기 때문에 여기 AB의 기울기가 2가 되겠죠? 수직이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AB에 관한 관계식이 하나 나올 거고 3 마이너스 1 B 마이너스 A가 2가 되겠죠. 그러면 B 마이너스 A는 4가 되는 거고 B는 A 플러스 4, AB에 대한 관계식이 하나 얻어낼 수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C1은 AB의 중점이죠. 그러면 C1의 좌표는 2, 2분의 A 플러스 B가 되겠죠. 그리고 이 C1이 직선 x 플러스 2y는 10이라는 직선 위에 있기 때문에 x에 2를 대입해주고 y에 2분의 a 플러스 b를 대입해주면 이렇게 식이 하나 성립하겠죠? 그러면 a 플러스 b는 8이 되는 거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4가 되는 거죠. 그러면 ab 값을 구할 수 있겠네요. 더해주면 2b가 10이니까 b의 좌표는 6이고 그리고 a 좌표는 2가 되겠죠. 그러면 여기 a 좌표가 1,2, 1,2가 되고 여기 b의 좌표가 3,6이 되겠죠. 그러면 원 C1의 반지름은 여기 지름의 절반이니까 1,2와 3,6의 거리 4 그리고 16이죠. 루트 20. 루트 20이면 2 루트 5가 되는 거고 그러면 반지름이 루트 5가 되겠죠. C1의 반지름. 그러면 여기가 반지름 루트 5고 이 거리도 중심에서 반지름 루트 5 수직이 되죠. 그러면 여기 C2의 중심에서 B까지 C2의 반지름이 될 거고 여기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1대2대 루트 2, 즉 루트 2배가 되죠. 그러면 여기가 루트 5가 반지름이니까 C2의 반지름은 루트 10, 루트 2배가 되는 거니까 루트 5에서 그러면 C1의 넓이는 파이 r의 제곱 5파이, C2의 넓이는 파이 r의 제곱 10파이, 답은 15파이가 되겠죠.